한림대학교에서 공부할 때 어디가지? 첫 번째, 일송창의비전관. 한림대학교에서 공부하기 가장 좋은 곳은 당연히 일송창의비전관이지. 일송창의비전관은 한림대의 도서관인데 한림대학교 학생이라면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. 평일엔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열 시까지, 토요일과 공휴일엔 오후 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열려 있어. 참고로 시험 기간엔 학생들이 오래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연장 개방을 하니까 꼭꼭 참고해. 일 층은 독서실 느낌의 열람실이 있어 아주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공부할 수 있고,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다양한 종류와 크기의 책상과 전자기기 사용을 위한 콘센트 자리도 마련돼 있으니 내 취향에 알맞은 공간에서 공부를 할 수 있어. 일송창의비전관에는 그룹 스터디룸이 있어 혼자서 혹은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수도 있고 조별 과제도 할 수 있어. 그룹 스터디룸은 도서관 개관 시간과 요일에 한해 미리 예약 후에 이용할 수 있어. 일송창의비전관 사 층엔 전자정보실이 위치하고 있어 자유롭게 피씨를 사용할 수도 있고 프린트 역시 가능해. 두 번째, 캠퍼스라이프센터. 캠퍼스라이프센터 역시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 존재하는 만큼 공부하기에 안성맞춤인 곳이야. 먼저 캠퍼스라이프센터 사 층에 위치한 스터디룸은 혼자 공부하기에도 여럿이 공부하기에도 좋고 대화를 나누며 조별 과제하기에도 좋아. 스터디룸의 이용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캠퍼스라이프센터 삼 층에 위치한 학생 지원팀을 통해 미리 예약한 후 사용할 수 있어. 캠퍼스라이프센터 일 층엔 글로벌 라운지가 위치해 있는데 역시 공부하기 좋은 공간이야. 좀 더 편한 분위기에서 공부하고 싶은 사람에게 적당한 공부 장소라고 할 수 있지. 별도의 예약 없이 캠퍼스 라이프 센터가 개방하는 시간 동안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. 세 번째, 공학관 일 층 소프트웨어 빌리지 그리고 북카페. 한림대학교 공학관 일 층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빌리지와 북카페는 공학관 건물 개방하는 시간 동안 이용할 수 있어. 공학관에 위치해 있지만 공대생이 아니어도 한림대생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콘센트 자리가 많아 전자기기를 사용하기에도 좋은 공간이야. 소프트웨어 빌리지와 북카페는 대화를 나누며 공부할 수 있고 약간의 소음 속에서 공부가 잘 되는 학생들에게 추천해.
네 번째, 학생생활관 팔 관 지하 일 층 AI스퀘어. 한림대학교 학생생활관 팔 관 지하 일 층엔 한림대학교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마련돼 있어. 기숙사생도 일반 학생들도 이용할 수 있는 학생생활관 팔 관 지하 일 층 에이아이스퀘어의 학기 중 운영 시간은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야. 시험 기간엔 기숙사생들을 대상으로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기숙사생이 아닌 학생들은 밤 아홉 시까지 이용할 수 있어. 학생생활관 팔 관 지하 일 층 에이아이스퀘어는 낮은 톤의 대화 정도만 가능하지만 내부에 대화, 비대면 수업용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어. 아, 음식물 반입과 취식이 금지된다는 점 참고해. 다섯 번째, 사회과학대 스터디 카페. 사회과학대 스터디 카페는 사회경영 이 관 일 층에 위치해 있어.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용할 수 있는 이 스터디 카페는 사회과학대생이 아니어도 이용할 수 있고 자리마다 콘센트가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어. 또 내부에 그룹형 스터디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작은 소리로 대화하는 것도 가능해. 여섯 번째, 대학본부 사 층 라운지. 대학본부 인문 일 관 사 층에 가면 한림대학교 학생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라운지가 위치하고 있어. 대학본부 건물 개방 시간 동안 이용할 수 있는데 이곳은 자유롭게 와서 공부를 하거나 휴식을 취해도 되는 공간이야. 추가로 학교 안 곳곳에 위치한 카페에서 공부를 할 수 있어. 먼저 캠퍼스라이프센터 이 층에 위치한 브레댄코는 아침 여덟 시에 오픈해 저녁 여덟 시까지 열려 있어. 아무래도 캠퍼스 라이프 센터에 위치해서인지 학생들이 공부할 때 많이 애용하는 공간 중 하나야. 그리고 사회경영 이 관 일 층과 대학본부 일 층에 자리 잡고 있는 블루포트 역시 공부하기 좋은 공간 중 하나야. 블루포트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 반까지 이용할 수 있어. 너무 조용하지 않고 약간의 소음 속에서 공부가 잘 되는 학생들에게, 또 커피 한 잔 마시며 공부하고픈 학생들에게 교내 카페를 추천해.